그 마음과 정성과 손길, 믿음을 기뻐 받으시고 약속하신 대로 하늘의 축복의 창고를 활짝 여셔서 그들의 생업 가운데 복의 복이 넘치도록 채워주옵소서. 또한 성탄 감사의 예물을 하나님 앞에 정성껏 드리는 귀한 손길들을 축복하옵소서. 내 죄를 씻어주시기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그 크신 놀라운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자원하고 기쁜 마음으로 성탄 예물을 드립니다. 주님, 그 마음과 정성과 손길을 기뻐 받으셔서 놀라운 축복으로 채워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에 감격과 감사를 누리며 또한 나아가 이 복음을 증거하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이 시간 성탄 감사 예배를 드리는 우리 온 성도들, 어린아이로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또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손길 손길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저들과 함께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교회 소식을 전합니다. 오늘 점심 식사는 권사의 여전도의 신임 회장단들이 봉사해 주십니다. 내일 화요 중보 기도회는 한 주간 쉬겠습니다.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 금요 심야 기도회는 연합 구역 예배로 금요일 저녁 8시 본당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올해 송구 영신 예배는 31일 주일 저녁 11시 본당에서 드리며 신년 감사예물과 함께 축복 안수 기도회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기도 제목을 쓰는 종이가 뒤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 주일은 가정주일입니다. 진급식이 있겠습니다. 2018년 1월 첫 주부터는 주일 일부 예배를 본당에서 드립니다. 에이렌의 워십팀 단원을 모집합니다. 7여전도의 핫팩 지원을 계속합니다. 성경 필사와 육성 녹음에 함께해 주시고 생명을 살리는 교회 또 신천지를 비롯한 이단에 넘어가지 않도록 깨어있으시길 바랍니다. 선교헌금, 장학헌금, 구제헌금 1,000원의 행복에 여러분과 자녀들의 이름으로 동참하는 은혜 있길 바랍니다. 오후 5시 정시기도 어디에 있든지 함께 기도하는 은혜와 응답의 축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 주방봉사 연수 1구역, 도우미 1여전도의 교회청소 용산 1구역입니다. 충주 바른몸 정형외과 무릎수술 후에 치료 중에 계시는 신경자 권사님 위해 기도해 주시고, 오늘 아침에 들었는데 강옥분 집사님이 복막염 수술 후에 원주 기독병원 입원 치료 중에 계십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을 봅니다. 신약성경 319페이지 근처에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5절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다같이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하나님의 은혜, 좋으신 하나님을 손을 들고 찬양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 한 번 더 좋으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